네, 두 번째 소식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스바겐이 배출가스 조작에 따른 미국 소비자 피해 배상을 위해서 연방법원이 승인한 백사십칠억 달러 규모의 합의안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. 아, 지금까지 미국 내 소비자 집단소송 합의 가운데서는 가장 큰 규모 같은데요. 어떤 내용인가요?
네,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 폭스바겐은 이번 합의안에는 백억 달러의 소비자 배상과 미국 환경보호청에 배상할 이십칠억 달러, 배출가스 저감 차량 개발을 위한 연구비용 구십 달러 등이 포함이 됐습니다. 이 합의안에 따르면 배출가스가 조작된 이천 씨씨급 디젤 차량 소유자 총 사십칠만 오천 명은 이 차량 평가액에 따라서 일 인당 오천백 달러에서 만 달러씩 보상을 받게 됩니다. 미국 내 차량 구매자들은 폭스바겐의 차량을 되팔거나 또 정부의 보증 아래서 차량을 수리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이 폭스바겐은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문제 차량의 팔십오 퍼센트를 재구매하거나 수리하지 못할 경우 별도의 벌금을 부과받게 되는데요. 이번 합의안에 적용되는 차종은 이 폭스바겐 제타, 골프, 파사트 뉴비틀과 아우디 에이 쓰리 에스 이천구 년 이후 차량입니다.